할렐루야. 2021년 1월 27일 수요일 새벽기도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저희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1장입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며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 앞에 찬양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심령과 마음속에 기도의 기쁨, 주님을 만나는 기쁨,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을 때, 또 묵상할 때, 그 말씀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깨닫고 행할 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저희가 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사람은 상대의 잘못이 눈에 잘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쉽게 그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을 하죠. 자, 그러나 그 잘못이 나에게는 없을까요? 결국 그 비판이 다시 나에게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혹 아니더라도 아유 나는 완벽해. 나야 뭐 비판할 게 뭐가 있어. 그 마음이 혹시 내 의에 너무 내가 붙들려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비판이 나에게 되돌아오고 또 비판하고, 자, 이렇게 서로 하다 보면은 그게 뭐 학문의 자리에서 어떤 건설적인 비판을 통하여 학문이 발전되어지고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가는, 보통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 서로 이렇게 비판하다 보면은 싸움이 되고 다툼이 되고 깨지고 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떨까요? 하나님 보실 때는 똑같은 죄인입니다. 아무리 큰 죄다, 작은 죄라 하더라도 하나님 볼 때는 다 똑같은 죄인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한, 그 은혜가 필요한 사람일 뿐이죠. 자, 우리는 주님의 관점에서 우리를 보고 상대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필요합니다. 자, 차라리 우리가 서로 비판하기보다 서로 헤아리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아마 그 편이 더 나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상대도 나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될 거기 때문입니다. 3절과 4절 5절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내 눈에는 들보가 있는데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빼려고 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외식이라고 말해요. 자, 내 문제는 들보만큼 커도 보이질 않아요. 근데 남의 문제는 티처럼 작은데도 보여요. 자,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하는 겁니까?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관점으로 나를 봐야 됩니다. 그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그 십자가에서 주시는 그 은혜 안에 내 들보를 보고 또 그것을 제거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상대를 도울 수 있는, 영적으로 도울 수 있는 성숙이 일어나는 거겠죠. 자, 7절, 6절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거룩한 걸 개돼지한테 주지 말래요. 세상에는 거룩한 것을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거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영적인 무지 가운데 붙들려서 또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그 거룩한 것을 거부하고 오히려 그 거룩한 것을 전달하는 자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들에게 우리가 섣불리 다가서기보다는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기도하는 중에 그들의 영적인 어둠이 걷어지고 또 마귀의 결박이 풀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늘 분별해야 돼요. 아무리 우리에게 거룩한 것이 있고 좋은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전하기 전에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분에게 너무나 강한 그런 영적 무지와 너무나 강한 마귀의 사로잡힘이 있다면 우리는 대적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7절과 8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자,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 기도하는 거잖아요. 자, 우리는 그 기도하는 가운데 가장 먼저 열려야 될 것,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것, 가장 먼저 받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임할 때 오늘 우리의 그 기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기쁨이 되고 충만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9절에서 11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자, 주님은 아버지와 아들 관계에서 한번 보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좋은 걸 주기를 원하지. 그죠? 뭐 뱀이나 우리에게 해로운 그런 것을 주고 싶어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간구할 때 주님은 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 중에 가장 좋은 것, 성령 충만. 그 성령 충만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또 내 주변이 내 마음이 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복을 누릴 수 있고 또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하늘의 지혜를 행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우리 기도하는 자리에 또한 우리가 말씀 묵상하는 이 자리에 주님은 우리에게 주십니다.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주세요. 대접받고 싶으냐? 대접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참 인생의 지혜고 인간이 행할 수 있는 큰 지혜라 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또한 주님의 은혜 안에 저희들이 있을 때 주님은 늘 우리로 주님의 그 지혜, 하늘의 지혜로 충만케 하십니다. 자, 그 지혜 가운데 행할 때 우리에게는 놀랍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화평을 누리게 돼요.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그렇게 만들어 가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그 은혜와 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마음을 알고 또한 주님의 지혜를 받으며 또한 오늘 우리 기도 중에 성령 충만함을 주님 구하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 성령 충만하여 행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삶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마음을 흘러보내는 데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 있게 하시고 모든 가정과 직장과 그리고 모든 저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지혜 안에 행함으로 기쁨과 감사와 화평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시간 저희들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 가운데 응답이 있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함 속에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